어, 어. <laughs>
울지 말고 일어나.
봐봐, 눈 엄청 많지?
봐봐.
길 얻은 거 아니야, 밤에? 여기 눈 많잖아. 봐봐, 여기 봐봐. 삼촌 봐봐. 야! <laughs> 눈싸움이야, 이게 바로. 눈싸움. <laughs> 야! 이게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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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공격! <laughs> 어이! 이야! <laughs>
왜요?
뭐 하는 거야, 지금?
나, 유나.
어떻게 찍어?
<laughs> 유나야.
<laughs> 뭐 하냐?
유나야. <laughs> 자는 거 아니고.
많이 와본. 어? <laughs> 저 사람 전문가인가 봐. 오. 유나야! 유나야, 아빠 던진다. 야! 서리한테 던져! 아이.
유나야, 유주 어딨어?
유주 다 집에 있어.
이제 뭐 하고 있어, 유나야, 집에서?
유주 집에서 뭐 하고 있어? 왜 안 데리고 왔어?
어, 이거 손이 돌아갔잖아. 이거 다시 빼야 돼.
너무 치워라.
너무 추워서 안 데리고 왔어?
아, 빼지 마.
엄마, 엄마 엄청 크게 만들었어.
이거 봐.
한 개, 장개
살살 올려. 우와!
고마, 일로 와봐. 여기 눈 해봐.
유나고.
내가 이렇게 안 돼. 나
같이 올려. 힘. 하나, 둘, 셋 해봐.
하나, 둘, 셋.
어?
여기.
자, 이제 다 뭐.
<laughs> 콧돌이냐? 콧돌.
아니야, 아니야, 못 보죠.
유나, 유나야.
이거 누가 만든 거야?
이거 어떤 사람들이 만든 거야. 지,
어, 어. 일어나, 일어나.
여기. 파이어 트럭이야, 이거. 출발합니다. 집으로 가자. 출발. 가, 가자.
이제 나 미끄럼틀 타볼래.
어. 꼭 잡아. 어.
어? 엄마 다리를 벌리라고.
올려라, 올리라.